재무제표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는 만들어지면 공시를 통해서 외부 정보 이용자에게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회계와 관련돼서는 엄격하게 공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투자자나 채권자의 이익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인데, 그렇기 때문에 주요, 중요한 정보를 신속하고 공정하게 시장에 전달하도록 강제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그 지금 공시자료를 만들기 위한 회계감사 업무가 굉장히 바쁘게 진행되고 있는 시기예요. 왜냐하면은 상장기업들의 공시기간이 삼월 둘째 주까지는 완료가 돼야 되고, 비상장 기업이더라도 공시 의무가 있으면은 주 공시를 삼월 말까지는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그런 시즌 중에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회계사나 세무사 그리고 변호사들이 굉장히 바쁜 시즌을 보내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어, 엄격한 기간을 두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투자자나 채권자에게 그 이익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 해당 정보, 기업에 대한 회계 정보를 신속하고 보다 공정하게 전달하도록 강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간의 정함이 없, 기한의 정함이 없으면 공시를 언제 하는지도 강제할 수 없기 때문에 공시기간은 법으로 강력하게 규제를 하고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무제표는 특정한 자산규모 이상인 주식회사는 사업종료일로부터 삼 개월 안에 일간지와 금감원 홈페이지에 구축되어 있는 전자공시 시스템을 통해서 재무제표를 공고하게 되어 있어요. 삼월 말 또는 지금 일간지, 경제일간지 같은 경우에는 재무제표를 공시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일간지에 공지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다트라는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을 통해서 정보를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회사명에서 여러분들이 찾고 싶은 회사를 입력을 하시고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최근 이 기업에 관심이 있는 기업의 재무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 뭐 시간이 된다면 어떻게 조회하고 어떻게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 실무전 다트라고 하는데, 이런 다트 시스템은 인터넷으로 일반 이용자들이 쉽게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공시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인터넷만 되는 곳이라면 어디서든지 내가 원하는 기업의 재무정보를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는 아주 유용한 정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재무제표 공시를 하게 되는데, 이런 재무제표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회계의 기본 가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계는 계속기업의 가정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어요. 계속기업의 가정이 뭐냐면은 기업에 반대되는 증거, 즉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이 기업은 경영활동을 계속 그리고 반복적으로 영위할 것이라는 가정입니다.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현재 하고 있는 사업을 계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영위할 것이라는 가정을 계속기업의 가정이라고 합니다. 계속기업의 가정에 의하면은 정보이용자들은 이 사업이 정리돼야, 완전히 정리하는 마지막 순간에 가서야 정확한 손익이 파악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회사가 언제 망할지도 모른다면은 이 회사의 정확한 손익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에 자금을 투자한 주주, 채권자, 그리고 잠재적 투자자를 포함한 여러 이해관계자들, 외부 정보 이용자들은 이 기업이 이때는 이익이 났는지 이때는 손실이 났는지에 대한 재무정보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이 완전히 종료되지 않아서 정확한 손익을, 손익을 파악할 수 없더라도 특정한 기간을 인위적으로 정하고 그 기간 동안에 정보 이용자들에게 경영 성과 그리고 재산 상태를 보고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거죠. 단적인 예로 A라는 기업이 도소매를 해요. 근데 이 기업은 망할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특별한 이유 없이 회사를 그만둘 것 같지도 않기 때문에 계속 사업을 영위했을 때 투자자들이 언제 어느 시점에 투자를 해야 될지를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과세관청은 세금을 언제 얼마나 과세를 해야 될지 부과를 해야 될지 판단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여러 가지 이해관계자들에게 기업의 경영성과 및 재산 상태가 필요한 정보가 돼버린 거죠. 그런데 계속 기업의 가정 때문에 이 사업을 완전히 종료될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기간을 나누게 됩니다. 그걸 기간 가정이라고 하고요. 이 인위적인 기간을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신 회계 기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기업이 만약에 경영활동을 청산, 정리하거나 축, 중요하게 축소할 의도 또는 필요성이 있다면 재무제표는 계속 기업의 가정이 아니라 다른 가정을 적용해야 되기도 해요. 이때 중단 사업에 관한 가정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그건 뒤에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계속 기업의 가정을 사용을 하고 있지만 계속 기업의 가정 때문에 이 사업이 완전히 종료되지 않는 한 이 사업에서 발생하는 손익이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사업이 정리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그건 또 아니거든요. 이 사업이 끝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 필요한 외부 이해관계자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기간을 나누게 되고 그 나눈 기간을 회계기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재무제표의 공시 그리고 회계 기본 가정 중에 계속기업의 가정과 기간 가정을 한번 알아보셨고요. 그럼 이제 재무제표의 공시가 어떻게 되고 있고 어떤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